Here we go.
스타트 해라. 큐 하면. 안녕하십니까, 태클어택의 정진복입니다. 인사하시죠.
네, 반갑습니다. 서영택입니다.
지금 낚시하신 지 얼마 됐죠?
이제 한 삼 개월, 사 개월?
아, 지금 장비는 베이트 세 대, 스피닝 한 대, 총 네 대를 구입하셨네요. 그래도 짧은 순간에 비교하고 많이 구입하셨네요.
네, 저는 뭐 취미생활에 좀 투자를 잘 하는 편이라 가지고, 예, 뭐,
자, 일단 태클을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채피디한테 거의 많이 낚였네요. 채피디가 좋아하는 것들 다 있는데, 아, 나는, 나는 <laughs> 아, 내가 봤을 때는 어, 태기 씨가 투자를 제법 하는 스타일이야.
아, 좋다고 다 사라 그러는데. <laughs>
지금 장비를 봤을 때는. 왜냐면 이거 세 달밖에 안 했는데 이거 보면 굉장히 많습니다. 어우, 막, 어, 지금 뭐 굉장히 많아요. 채비가. 채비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하드 베이트도 좀 있고, 어. 따미키 크랑크 이거 좋습니다. 지금 가을철에 특히 어, retrieve 루어에서는 아, crankbait가 자, 정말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초반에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맹 수심에 맞춰서 간, 던지고 감는 걸 연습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여기가 막 이 미터면 일 미터 쓰면 절대 안 걸리겠죠. 그럼 일 미터 쓰면 감는 거예요.
네.
근데 일 미터 감다가 뭐가 턱해. 어? 일 미터 걸릴 게 없는데 턱한다? 거기는 나무가 있거나 뭐가 있다는 거예요.
아,
제일 처음에 쉽게 크랑크를 접근할 때는 감하고 띄우고 감하고 띄우고, 그게 뭐냐면 잘 안 걸리잖아 솔직히.
네,
What the fuck? 솔직히 끌으면 아깝잖아요. 나도 뭐 내가 나도 뭐 태클 많지만은 끌으면 아까워요 진짜로. 물론 연습할 때 어쩔 수 없이 끌어 먹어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초반에 사용할 때는 감다가 띄었다가 감다가 띄었다가 그런 식으로. 택시 이런 것도 많네요. 옛날 싼 것도 괜찮아요.
네,
싼 것도 괜찮은데 이제 싼 거는 좀 단점이 있다면 조금 웨이트가 가벼워요. 맞죠? 던져보셨죠?
네,
사용해보면 확실히 메이커 있는가 없는 거에 의해서 조금 웨이트가 가벼워.
네,
그래서 단점이 있지만 또 장점은 싸니까 솔직히 많이 끌어먹으면서 연습하기 좋습니다.
네.
맞죠?
막 써먹기 좋죠. 네.
예. 도보 태클 한번 볼게요. 아, 역시 도보 태클에는 웜이. 우리의 상 웜. 사랑해요 웜. 라이트한 장비는 없는가 봐요.
네.
그러니까 채비 달려있는 게 전부 다 뭐 딱 세팅해 놓은 게 헤비 냈고 새드 웜. 딱 낚시 자체가 좀 큰 낚시를 하네요. 이렇게 낚시하다 보면 깡 칠 때도 많이 없었나요?
아, 맞습니다.
맞죠?
네, 꽝도 많고.
음, 이거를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좋은, 좋아요. 좋은데 와, 너무, 그러니까 루어를 사대 보시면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정현이는 너무 단조로워서 새로운 걸 쓰라고 하고 싶었는데 태기 씨는 내가 봤을 때는 새로운 걸 쓴다는 표현보다는 하나에 초점을 맞춰서 하나하나 집중해야 되거든, 타이밍에. 보시면 지금 없는 게 없어요. 진짜로 뭐 플러그도 있고, 그리고 뭐 지터버거, 그리고 minnow, 포카, 뭐 다 있어요. 없는 게 없어요. 그런데 과연 이걸 내가 봤을 때는 이제 시작한 사 개월의 낚시인이 과연 이 종류를 다 써봤을까?
한 번씩은 다 던져본 것 같아요.
한 번씩 던져요. 맞죠? 열심히 써보지 않고 다 못 잡았죠. 저는 그 항상 얘기합니다. 낚시를 할 때, 초반 시작할 때 어, 루어를 한 번에 많이 사지 말라거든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여러 가지가 있다면, 이 만약에 지금 사십 가지가 있다면 사십 가지 다 못 써요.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쓰다가 오 번 한 번 써봐요. 근데 육 번을 잡아. 아, 오 번 안 좋네. 이게 개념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야.
아,
그 오 번 안 쓰게 되는 거예요. 항상 상황에 맞게 써야 되거든요. 어, 제가 뭐 아직 다 보지 않았지만 딱 봐도 라이트한 채비가 없네요. 솔직히.
네, 없습니다.
맞죠? 에, 지금 보니까 이제 시작한 사람 치고는 아, 라이트한 채비가 없네요.
네,
원래 이제 시작한 사람들은 그 지게헤드나 이런 좀 가벼운 채비들을 많이 준비해놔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태기 씨는 이 혼자 루어를 시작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분명히 지인, 지인 중에 낚시를 좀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에, 그 재훈이라고 그 동생의 그 동생입니다. 이건 벌크 훅이네요. 싸고 좋은 벌크 훅. 음. 하지만 여러 가지 아까 위에도 보니까 종류별로 다 사놨어. 맞죠?
네.
근데 진짜 역시 보세요. 라이트한 채비가 없습니다. 지금 라이트한 채비가 없고, 이거 좀 기분 나쁘겠지만 우리 말로 하나 약간 겉멋이 있네.
아,
예, 우리가 겉멋이 약간 든 태클이야. 이 정도면 겉멋 태클 아닙니까? 그리고 뭐 스피드부터 보세요. 와, 이거는 내가 채피디가 어 채피디가 좀 태기씨 많이 약 장난했네. 이거는 뭐 이제 시작한 사람한테 헤비대를 팔고 막 이걸 쓰라고 겉멋을. 아, 이 너클베이트 또 저번에 정현이 때 있더만. 어, buzzbait 좋은 거, 어, 다미키 buzzbait 명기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태기씨 태클 어택을 해버린 결과 제가 봤을 때 태기씨는 음, 뭐 태클에 대해서는 뭐 얘기할 게 없는 것 같은데, 뭐 좋아요, 이런 투자와 새로운 것들 그리고 많은 장르들을 어, 얘기하고 생각하는 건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 단점이 있다면 너무 어, 포괄적이라는 거예요. 조금만 집중해서 차근차근 차근 하면 훨씬 더 노핏이 안 확률이 높아지고, 그래도 고기도 더 쉽게 잡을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지금 있는 거 보면 너무 딱 있는 것만 있고 새로운 것도 좋아요. 새로운 도전하면 좋는데 이 루어를 많이 쓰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이 루어를 줬을 때 이 루어로 잡을 때까지 하나 해봐요.
아,
하루든 이틀이든. 물론 상황이 안 맞으면 이거 말고 최대한 맞는 루어를 써야 되겠지만은 어, 정말 그 상황에 맞춰 써야 된다는 것이. 예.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태희 씨 좋아요. 지금 좋은데 조금만 집중해서 한다면 훨씬 더 재밌는 낚시, 즐거운 낚시, 그리고 고기도 낚아가면서 어, 낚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 던져주십시오.
궁금한 거.
예.
그 좀 다른 내용인데 그 드랍 샷, 그러니까 다운 샷 채비인데 이거 라인 밑에 이제 봉이랑 줄 길이잖아요.
예. 예. 예.
그거를 뭐 길게 하는 사람도 있고 짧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뭐 장단점.
음, 장난점. 가볍게 얘기할게요. 어, 일단 다운 샷이라고 하면, 자, 다운 샷은 뭘까요? 사람들이 오해를 많이 하는데 다운 샷을 던지고 전부 다 가만히 있어요. 아, 가만히 있단다. 흔들어요. 흔들어가 슬슬 가면 알죠.
예, 예, 예.
아, shaking 맞아요.
네.
이것도 한 종류입니다. 다운 샷을 shaking 해라는 게 아니고 다운 샷을 shaking을 하든 no sinker처럼 사용하든 다 가능해요. 그게 뭐냐면 뽕돌 밑에 있죠?
네.
요만큼 라인이 있잖아요. 예, 이 라인을 우리가 주는 라인이 이 여유줄 가지고 no sinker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no sinker처럼 수초가 많아서 다운 샷을 no sinker처럼 사, 사용하고 싶다. 떨어뜨렸다가 높였다가 떨어뜨렸다가 높였다가. 분명히 여유줄로 하면 이게 돼요. 대신 앞으로 조금 진행 방향으로 움직이겠죠. 그리고 여기서 한번 가라앉고 그럼 뽕돌이 끌리고 한번 들었다가 다시 가라앉고 뽕돌이 끌리고 약간 짧은 자리에서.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줄 것이냐예요. 만약에 내가 수초치기를 할 거다. 수초가 자라는 플랫인데 수초가 거의 뭐 한, 한, 물 아래에 있는 수초가 거의 한 사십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다. 그러면 리더 라인 많이 주는 거예요. 오 센티미터 주는 거예요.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주고 그냥 스스 감아요. 제가 앞전에 대청호 때 보면 그게 편집이 많이 돼서 그런데 나는 그걸 좀 살리고 싶었는데 피디님은 이제 바이브레이션하고 이런 것 때문에 바이브를 많이 치우쳤는데 저 그냥 다운 샷 어떻게 했냐면 던져가 하나 둘 셋 넷 다 일단 세요. 바닥 다 찍어요. 바닥 찍고 감으면서 들어요. 그리고 표층까지 들었다가 다시 떨어뜨려요. 감아요.
아,
왜냐면 나는 그게 다운 샷이라는 표현보다는 다운 샷이지만 내가 배스한테는 베이트 피시처럼 보여야 되겠다 해서 베이트 피시를 따라한 거라. 그래서 베이트 피시를 따라 하되 무게추가 밑에 있어야 되잖아요. 왜? 중심을 잡아줘야 야가 움직이면서 움직이거든. 야가 중심이라. 그럼 어떻게든 어떻게 어떻게 움직이는데 만약 이게 프리 리그다. 프리 리그는 싱커 같이 붙어 다니잖아.
네.
지그 헤드도 마찬가지야. 지그 헤드에 바늘 달린 거잖아. 그러면 지그 헤드 액션이 가벼울까요?
아유,
아무리 가볍게 써도 미들을 치더라도 야가 가볍질 않아 솔직히. 그리고 비거리가 안 나가. 이해하죠?
가벼워, 가벼워.
도보낚시에서 비거리 안 나가면 되나?
예.
고기가 딱 뒤에 있는데. 물론 앞에 들어오면 상관이 없어. 삼십이 분의 일로서 가벼웠으면 되죠. 하지만 그 상황은 장타였고 그리고 그 폐그물 있는 주변이었는데 그쪽에서 던져봐요. 이러면 여섯 마리 연타 잡았어. 편집 다 됐지만 진짜 사이즈도 괜찮았는데. 근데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게 다운 샷 흔들어가 아니고 다운 샷 내가 어때서 어떤 상황에 쓸 것이냐. 태기 씨는 평소에 많이 가면 낙동강이잖아요. 수심이 낮잖아요.
네, 예, 네.
수심이 낮은 데에서 삼십 센티미터 얘기합니다. 항상 이십, 딱 이십, 이십에서 삼십.
좀,
그 더 이상은 많이 안 놀아요. 근데 만약에 수초가 있거나 고사목이 있거나 뭐가 있다 해서 짧게 줄 때, 그리고 높게 줄 때, 또 그런 것도 있어요. 바닥을 치고 이게 배스가 떠 있다는 표현보다 바닥에서 많이 물 때 있죠. 프리 rig 쓸 때, 물론 프리 rig도 잘 먹지만 사람들이 많이 잡잖아요. 텍사스나. 그럴 때 다운 샷 짧게 써봐요. 숏으로 십 센티미터.
아,
진짜 보면 어, 이거 뭐지 할 정도로 십 센티미터로 그냥 바닥 끌다가 한 번만, 바닥 끌다가 한 번만 들다가 놓아주면 끌다가 약간 노심이 가라앉거든.
음, 네.
이때 와서 딱 뭐 예민하면. 왜냐면 pressure가 있다는 거지. 사람들이 전부 다 쓰고 있는 전제하에. 맞죠? pressure가 있을 때, pressure가 없을 때는 뭐 쓰나 다 똑같은데 무슨 이유가 있을 때는 다운 샷이 그게 참 좋은 거예요. 그래서 down shot, down shot. 제 처음 시작할 때 drop shot, down shot 많이 들었죠.
예, 많이 들어요.
왜냐하면 많이 쓰기 때문에요. 그만큼 고기가 잘 잡히고 쉽게 낚을 수 있기 때문에. 봄에 시작해서 heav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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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이 정점을 찍고 버징이 끝날 쯤에 다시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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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다가 어 라이트 좀 지루하거든. 그럼 겨울에 라이트도 하면서 이제 finesse도 하다가 조금 중간쯤 미디움 대를 또 구입했다 다시 보면은 또 헤비로 헤비 갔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한 바퀴 돌아야 돼요. 솔직히 한 바퀴 돌면 낚시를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다가 오늘 태기 씨 질문이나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는 생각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모든 낚시는요 정답이 없습니다. 제가 정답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정진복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풀어가더라 알고만 있으면 돼요. 그 다음에 내가 막힐 타이밍에 어? 정프로가 그때 다운 샷 이렇게 했는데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 맞아 떨어지면 그건 태기식이 되는 거예요. 태기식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낚시는 어드바이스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답은 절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상황적으로 풀어가면서 낚시하시면서 어, 생각하는 거예요. 항상 그 왜라는 단어, 여러분 낚시를 잘하려면요 그 왜라는 단어만 항상 생각하시면 돼요. 어? 내가 잡았는데 왜 나왔을까? 어? 이거 잡힌데 왜 나왔을까? 어? 이렇게 하는데 왜 나왔을까? 어? 이러면 왜 안 물까? 왜라는 단어만 생각하시면 꾸준히 발전을 하고 생각하는 낚시를 하게 돼요. 정답이든 아니든 생각 안 하는 사람보다 생각하는 사람이 훨씬 더 발전성 있고 재밌는 낚시, 즐거운 낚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태기씨 감사합니다.
아, 제가, 제가 감사합니다.
대신 태기씨 태클은 내가 던지지 않겠습니다. 오늘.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인사하시죠. 인사하고 자, 다음에 태클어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